요즘은 신발에도 철학이 있습니다. 바로 미니멀리즘 그리고 맥시멀리즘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 속에 숨어있는 과학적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의사 김범수입니다. 여러분, 무소유 또는 미니멀 라이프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죠? 비우기와 무소유를 통해서 물건에 집착하지 않고 인생에서 더 중요한 것을 느끼면서 사는 삶의 방식을 뜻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신발에도 비슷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미니멀 슈즈 또는 minimalist shoes라고 하는 건데요. 미니멀하게 신발을 하나만 신고 살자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신발에서 미니멀하다는 것은 쿠션 그리고 여러 가지 신발의 보호 기능들을 최대한 빼버린 겁니다. 아니, 발을 보호하고 더 편하게 걸을 수 있게 해주는 게 신발의 역할인데 그런 기능들을 왜 빼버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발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은 원래 맨발로 태어나서 맨발로 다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신발을 신고 삽니다. 평생도록 신발에 적응이 되다 보니 발은 서서히 원래의 기능을 조금씩 잃어버리고 약해지게 됩니다. 발이 약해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서서히 일어나기 때문에 잘 느껴지지는 않지만 실제로 발의 근육들이 약해지고 퇴화되면서 여러 가지 변형이나 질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신발을 신는 건데 신발에 너무 의존하다 보니 오히려 발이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맨발로 걷는 게 유행하게 된 겁니다. 다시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맨발로 걸으면서 발의 감각도 깨우고 발의 여러 가지 잔 근육의 개별적인 움직임도 되살리고자 하는 거죠. 맨발 걷기의 효과에 대한 제 영상 혹시 못 보셨으면 이 영상 끝에 추천 영상으로 띄워드릴 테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맨발 걷기가 아무리 좋아도 공원이나 산에서는 괜찮지만 맨발로 출퇴근을 하고 또 도시를 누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온 게 바로 미니멀 슈즈라는 겁니다. 신발은 신발인데 맨발로 걷는 것과 유사하도록 신발의 기능을 최소화한 신발입니다. 발의 자연스러운 동작을 제한하지 않도록 신발에 들어가는 소재를 많이 제거하고 구조를 또 단순화했기 때문에 신발이 얇고 가볍습니다. 바닥이 얇고 쿠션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잘 구부러지고 쉽게 비틀어지기도 합니다. 뒷굽도 없고 뒤축과 발목을 튼튼하게 잡아주지도 않습니다. 말 그대로 신발의 여러 좋은 기능들을 다 비워내고 최소한의 기능만 남겨뒀기 때문에 미니멀한 신발인 거죠.
미니멀이 있으면 maximal도 있겠죠. 대표적인 게 바로 최근 몇 년간 크게 인기를 끌고 있는 어글리 슈즈입니다. 무겁기도 하고 처음 나왔을 때는 생긴 것도 투박하니 못생겨서 어글리 슈즈라고 했는데요. 요즘에는 명품 브랜드들이 앞다퉈서 이런 어글리 슈즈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사실 디자인도 그렇게 못생기지는 않았습니다. 이 신발의 특징은 신발 바닥이 과할 정도로 두껍다는 겁니다. 두께가 오, 육 센티미터 정도가 기본이기 때문에 당연히 쿠션감도 좋고 편하겠죠. 그만큼 키높이 효과가 있는 건 덤입니다. 그게 메인인가? 그리고 바닥이 두꺼워서 잘 꺾이지 않기 때문에 발 입장에서는 마치 깁스를 한 것처럼 보호를 받게 됩니다. 바닥이 얇은 신발은 걸을 때 신발이 많이 꺾이기 때문에 발바닥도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래서 족저근막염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신발 바닥이 두껍고 잘 꺾이지 않으면 발바닥도 잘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발도 보호를 받고 편한 거죠. 그래서 족저근막염이나 지간신경종 등으로 발이 아프신 분들은 이런 신발을 신으시면 좀 편하게 느끼십니다. 어글리 슈즈뿐만 아니라 군화나 등산화 또 안전화 같은 신발들도 특수한 환경에서 발을 최대한 보호하고 발이 편안하도록 신발의 기능을 극대화시킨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맥시멀 슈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발에서 미니멀과 maximal은 어떤 특정 브랜드나 종류를 뜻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의 스펙트럼의 양 끝에 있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게 적절합니다. 미니멀의 끝판왕은 뭘까요? 아무것도 안 신고 그냥 맨발로 걷는 거겠죠. 그럼 반대로 maximal의 끝판왕은? 발을 최대한 보호하기 위한 거니까 신발은 아니지만 깁스나 보조기 같은 게 가장 maximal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신발은 그 사이에 존재하면서 이 신발은 조금 미니멀하군, 아, 이 운동화는 조금 maximal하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미니멀할수록 쿠션도 안 좋고 신발의 기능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만큼 발이 불편하고 아플 수 있지만 발을 더 자극하고 운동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maximal할수록 쿠션도 좋고 아치도 받쳐주고 발목도 잡아주고 하기 때문에 발은 더 편안하지만 거기에 너무 의존하면 발이 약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라 적절한 신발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많이 걸어야 해서 발에 무리가 좀 덜 되는 신발이 필요한 상황이거나 발이 아픈데 어쩔 수 없이 걸어야 되는 상황에서는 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비교적 maximal한 쪽에 있는 신발들을 선택하시면 좋고요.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발을 좀 더 자극시키고 운동시키고 싶다면 보다 미니멀한 신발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니멀 슈즈에 처음 도전하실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미니멀 슈즈는 생각보다 발에 무리가 많이 됩니다. 학생들이 즐겨 신는 스니커즈 같은 얇은 신발도 비교적 미니멀한 신발인데요. 청소년들이 이런 신발을 신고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발이 아프다는 얘기를 잘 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발 자체가 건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른들이 이런 신발을 신고 걸으면 많이 걷지도 못하고 금방 발에 통증이 옵니다. 근육도 마르고 발바닥에 살이 빠져서 충격 흡수도 잘 안 되는 상황에서 걷게 되면 발에 무리가 많이 오게 되는 거죠. 또 발에 여러 가지 질환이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갑자기 미니멀 슈즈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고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니멀 슈즈가 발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운동용으로 잠깐씩만 신거나 괜찮은지 확인하시면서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요, 신발의 기능이 maximal한지 미니멀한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정리하면 신발이 두껍고 여러 가지 보호 기능이 많아서 maximal할수록 발은 편하지만 지나친 보호는 발이 약해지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신발이 얇고 가벼워서 미니멀할수록 발은 좀 아플 수 있지만 발을 더 자극하고 운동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운동화가 다 같은 운동화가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이런 개념을 가지고 계시면 상황에 따라 적절한 신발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내일도 발편한 세상 걸으세요. 감사합니다.